Ác chí.
열대 정글의 울창한 잎사귀 사이 키 큰 나무의 갈래 위에 뻐꾸기 둥지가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렸다.
Không chơi nó.
둥지 안에는 다 큰 뻐꾸기 한 마리가 우뚝 서 있었다. 생사의 갈림길에 선 긴장감의 깃털이 파르르 떨리고 있었다. 발치에는 코브라의 긴 몸통이 점점 움직이지 않고 한때 독이 가득했던 머리는 축 늘어져 있었고 송곳니는 부러졌으며 눈은 흐릿했다. 뻐꾸기는 망설임 없이 뱀의 목에서 부드러운 살점을 뜯어내기 시작했고 날카롭고 굽은 부리가 깔끔하게 잘렸다. 둥지를 둘러싼 이끼와 마른 잎사귀에 피가 스며들었고 심지어 회갈색 가슴 깃털에도 묻었다. 둥지 구석에 있는 새끼 새 세 마리는 목을 쭉 뻗고 부리를 벌린 채 어미가 뱀살을 하나씩 주기를 기다렸다. 물떼새의 눈은 경계심으로 빛났지만 동시에 승리하려는 본능으로 빛났다. 가장 무서운 포식자를 쓰러뜨리고 그 새끼들의 미래를 보호할 먹이로 삼았던 것이다.
Không chơi nó.